일러스트레이터 자바스크립트 네 번째 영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웹 프로그래밍, 웹 프로그래밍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 이 화면이 웹 브라우저죠. 그래서 웹 브라우저에 어떤 유알엘을 입력하면 그 해당하는 서버에 접속해서 데이터를 가져와서 웹 브라우저 상에 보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떤 컨텐츠를 웹 브라우저를 통해서 보일 수 있도록 해주는 어, 기법을 웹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는 이 화면, 이 화면은 어, 그림이죠. 근데 이 화면은 어, 지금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그린 그림입니다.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제가 일러스트레이터, 뭐 포토샵, 그림, 디자인 전혀 못합니다. 그래서 어, 대충 브러쉬로 대충 그린 겁니다. 이렇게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그린 그림을, 뭐 어떤 형식이든 그림을 웹 브라우저에서 볼 수 있게 하는 거죠. 근데 당연히 볼 수만 있게 하는 게 아니고 인터랙션을 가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위치를 누르면 뭐 반응을 하죠. 또 어떤 것을 클릭하면 반응을 하고요. 또 어떤 것을 클릭하면 자기가 원하는 연결된 또 다른 유알엘로 갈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체 작업을 하는 것을 웹 프로그래밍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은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웹 프로그래밍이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prototyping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보통 prototyping이라고 하면 어떤 시스템이나 컨텐츠의 초기 버전을 빨리빨리 만들어서 주문자 또는 사용자와의 인터랙션을 받아서 피드백을 받아서 또 업그레이드하고 업그레이드하는 그 과정에 있는 어떤 결과물을 프로토타입이라고 하죠. 그래서 prototyping을 빨리 하는 게 요즘 추세인데, 그래서 구글에서 검색을 해봤습니다. 굉장히 많은 프로토타입 툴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를 하고 있어서 찾아보니까 어도비 엑스디라는 것이 있네요. 그래서 어도비 엑스디, 뭐 사실 일러스트레이터나 포토샵이나 어도비사의 제품을 잘 사용하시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뭐 사용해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쭉 그냥 내려가 보니까 prototyping 백일 클래스가 있네요. 그래서 클릭해 보니까 몇 가지 비디오가 있습니다. 어, 아주 쉽게 프로토타입을 만들 수 있군요. 그래서 뭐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싶으면 그 프로토타입 전용 툴을 쓰시는 게 더 편하겠죠. 근데 만약에 일러스트레이터밖에 모른다, 그리고 일러스트밖에 사용할 수 없다. 그런데 프로토타입을 하거나 아니면 웹으로 뭔가를 전달하고 싶다. 그래서 고객에게 웹으로 어떤 결과물을 건네줘서 피드백을 하는 걸 받고 싶다. 그러면 오늘 이 영상 시청하시면 됩니다.
본격적, 본격적으로 영상을 들어가기 전에 웹 프로그래밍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그 웹 프로그래밍은 크게 두 파트로 나누어져 있어요. 하나는 client side script, 즉 웹 브라우저에서 실행되는 어, 프로그램. 또 하나는 server side, 서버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보편적으로는 client side 프로그래밍이 쉽다고 어, 늘 말합니다. 그래서 client side 프로그래밍을 frontend라고 하기도 하고요. 반대로 server side는 backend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frontend 프로그래밍, backend 프로그래밍 이란 말은 client side 프로그래밍, server side 프로그래밍과 동일한 말입니다. 보통 client side는 웹브라우저에서 보이는 걸 어, 맡으니까 보통 인터페이스에 관련된 일을 많이 하고요. 서버는 데이터를 처리하거나 저장하거나 하는 어떤 처리에 관련된 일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client side, server side는 어떤 language나 어떤 플랫폼을 쓸지에 따라서 배워야 되는 것들이 다양합니다. 피에이치피, 에이에스피, 파이썬, 제이에스피, 루비, C, 자바 다양한 것들이 있어서 초보자가, 프로그래밍 초보자가, 웹 프로그래밍 초보자가 server side를 들어갈 때 굉장히 힘듭니다. 어떤 루트로 뭘 먼저 공부해야 될지를 알기 힘들다는 거죠. 반면에 frontend는 요 세 가지만 아시면 돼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는 화면에 보이는 것을 담당하고요. 어, 자바스크립트는 화면에서 어떤 일 처리를 담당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일러스트레이터를 하고 있으니까 화면에 보이는 것들은 그 일러스트레이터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근데 어떤 기능, 버튼을 클릭하면 뭐 등등의 어떤 기능은 자바스크립트를 우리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어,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러스트레이터를 하실 수 있는 분 중에 프로토타이핑 툴로 일러스트레이터를 쓰고 싶거나 아니면 간편한 웹 프로그래밍 기법을 배우고 싶다 하신 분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됩니다. 예, 제가 일러스트레이터 못한다는 말씀 드렸고요. 그래서 손으로 어, 직직직, 예, 브러쉬로 직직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웹브라우저와 서버 뭐 이런 것들을 그림을 그렸는데 지금 하고자 하는 것들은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어, 뭐, 어, 뭐 이렇게 보였을 때 어떤 곳을 위치시키면 뭐 클릭할 수 있고 뭐 어떤 곳을 이렇게 interaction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에 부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만드셔야 되는데 뭐 만들었고요. 각각을 여러 개의 layer로 구분을 했습니다. 어, 지금 제가 뭣도 없이 만들었지만 이 소스코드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이나 에이치티엠엘 파일은 제가 공유를 할 테니까 그냥 설명만 들으시고 일러스트레이터를 본인이 직접 만드셔도 되는데, 중요한 것은 각 layer의 이름을 짓는데 이해하기 쉽게 잘 지으시고 요 이름을 나중에 자바스크립트에서 쓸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음, 다시고요. 요 click go to Google이라는 이제 버튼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그 이름을 뭐 click other 유알엘이라는 것으로 만들고요. 또는 어, 여기 이제 빨간 버튼도 만들어야겠죠. 빨간 버튼은 이제 click here라는 이름의 버튼으로, 아, 네. click here라는 이름의 버튼으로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어떤 기능을 부여하거나 할 거면 그걸 별도로 다 layer로 만들어서 어, 일러스트 에이아이 파일을 만드시고요. 각 layer 이름을 어, 기억하기 쉽게 잘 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떤 기능에 따라서 layer를 나누고 어, layer가 이제 초창기 화면에 보일 화면만 어, viewing을 시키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요 정도 처음에 보여야 되는 layer들만 보기 visible로 해두고요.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에이아이 파일은 벡터 파일이죠. 근데 그 벡터 에이아이 확장자를 가진 파일은 웹 브라우저에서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파일, Save As 가셔서 어, 에스브이지 파일로 만드셔야 됩니다. 브이지라는 게 이제 벡터 그래픽인데요. 그래서 확장자를 에스브이지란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렇게 해주시고 나면 실제 에스브이지라는 파일은 에이치티엠엘 파일에서 바로 로딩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 VS Code, 혹시 Visual Studio Code의 에디터, Visual Studio Code라는 에디터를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은 제 동영상, 어, 유튜브 동영상을 보시면 포토샵에서 스크립트 강좌가 있습니다. 그 초창기에 VS Code 설치법과 사용법이 있으니까 그걸 먼저 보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 지금 확장자가 에이치티엠엘인 파일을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VS Code에서 보면 조금 전에 저장했던 path 점 에스브이지, 그러니까 에스브이지는 벡터 그래픽이라서 각각의 이제 좌표들이 쭉 나오는 파일이에요. 그래서 이 에스브이지 파일과 동일한 폴더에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만드시면 되고요. 이름은 아무거나 정하시면 되는데 뭐 에스브이지 파일과 같은 이름으로 하시는 게 헷갈리지 않겠죠? 그래서 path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파일을 만들고 쭉 써주시면 됩니다. 이 코드도 어, 향후에 공유를 할 테니까 일단 봐주시기만 되고요. 기본적으로 이 코드는 에이치티엠엘 파일입니다. 에이치티엠엘 파일인데 어, 전체적으로 에이치티엠엘 태그는 하나도 보이지 않죠? 다 자바스크립트 코드만 있는 겁니다. 어, 이걸 이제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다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핵심은 그런, 그겁니다.
어, jQuery라는 게 있어요. jQuery라는 것은 웹 프로그래밍에서 자바스크립트를 조금 쓰기 쉽게 만들어둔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jQuery, 어떤 유알엘에서 제공해주는 jQuery를 쓰겠다는 건데 이 query 안에서 굉장히 많은 기능이 제공되고요. 그 기능 중에 우리는 몇 가지를 쓸 겁니다. 다 자바스크립트인데 문법을 이해하실 필요는 없으리라 생각 들고요. 어떤 기능을 어떻게 처리하면 되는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바스크립트 있는 요 두, 두 줄, 첫 번째 두 줄은 path 닷 에스비지라는 파일, 벡터 그래픽인 요 파일을 읽어서 여기에 SVG 데이터를 로딩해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벡터 SVG 파일이 이름이 바뀌면 요 이름만 바꿔주시면 돼요. 이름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다 어떤 interaction을 부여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음, 우리 아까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각각 layer의 이름을 뒀죠. 그래서 click here라는 layer, reset이라는 layer, 각각 layer 이름이 있는데 그 layer 이름에다가 샵을 붙이면 우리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든 하나의 layer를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첫 번째 말은 이런 겁니다. click here라는 layer가 클릭되면 요런 일을 하라는 겁니다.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달러하고 괄호 안에 layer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샵하고요. 그래서 click here라는 것을 클릭하면, 아, 죄송합니다. 요 밑에부터 다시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click here를 click here라는 그 layer의 hover, 즉 마우스를 위에 갖다 대면, 마우스를 위에 갖다 대면 요 mouse over라는 함수를 실행을 하는데 click one을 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요 click here는 요 까만 빨간색 에, 버튼 같은 모양이죠. 여기 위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click here라는 메시지를 출력하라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그리고 mouse leave, 마우스가 떠나갈 때는 click one이라는 그 메시지를 hide하라는 거죠. 즉 아까와 같이 각각의 layer를 보일지 말지를 자바스크립트로 코딩을 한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뭐라고 그랬죠? Frontend 단 프로그램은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세 가지를 쓰는데 자바스크립트가 액션에 관계된 거다. 그리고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가 화면 디자인에 관계된 건데 우리는 어차피 디자인을 일러스트레이터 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 요 버튼에, 버튼을 그 마우스를 올리면 밑에 메시지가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click here라는 버튼 여기를 이제 클릭하면 아까 click one이라는 메시지를 숨기고 이제 이게 다 이제 jQuery에서 제공되는 기능인데 클릭 원을 숨기고 response 원, response 원이라는 것은 요 파란색 글씨입니다. 요 response 원을 fade in, 뭐 바로 쇼할 수도 있고요. fade in은 이제 천천히 보이는 거죠. 다 jQuery에서 제공되는 함수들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리셋 버튼을 보여줘라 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러스트레이터 layer 이름에다가 해당하는 보일지 말지, 클릭하면 뭐 어떤 짓을 할지와 같은 것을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 똑같이 그 밑에 있죠. 그래서 리셋이라는 것이 눌리면 리셋은 마지막에 리셋 버튼이 나타나는데요. 리셋 버튼을 클릭하면 response 원, 좀 전에 만들어 뒀던 파란색 글씨가 response 원이죠. 이놈을 지우고 어, 그리고 리셋도 hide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layer를 추가할 때마다 해당하는 요 블락을 카피해서 쓰시면 돼요. layer 이름만 바꾸고 원하는 기능을 어, 달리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요게 자바스크립트이고요. 밑에 이제 스타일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스타일은 이제 씨에스에스와 관련된 건데 해당하는 어떤 그 객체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마우스를 클릭 가능한 그 아이콘으로 바꿔달라는 거죠. 그래서 click here라는 layer와 reset이라는 layer와 click other 유알엘이라는 layer가 누르면 포인터로 바꿔라 라는 겁니다. 이제 씨에스에스 관련된 설명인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를 다 배우시면 이제 웹 프로그래머도 활동을 하시겠지만 어렵잖아요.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로 화면 디자인하고 jQuery에서 제공되는 자바스크립트 기능을 붙여서 이제 웹에서 어, 보일 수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에스비지 파일도 만들어졌고 에이치티엠엘 파일도 만들어져 있으면 요, 사실은 요 두 개의 파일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근데 뭐 에이아이 파일이 있어야 되니까 있어야지 에스비지 파일을 수정할 수 있으니까 요 세 개의 파일을 동일한 폴더에 놔둔 상태에서 저 에이치티엠엘 파일이니까 웹브라우저에서 열리겠죠? 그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웹브라우저 열리면서 화면에 보여야 되는데 실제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 웹 서버가 지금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 웹 서버를 만드셔야 되는데 에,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일단 어, 자신의 피씨에서 시험을 할 거면 localhost라는 기능이 있어요. localhost라는 기능을 지금부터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localhost 뭐 어렵지 않습니다. Visual Studio Code를 쓰고 있다는 가정하에 여기 폴더가 있죠. 어, 여러분이 지금 작성하시는 스크립트가 있는 폴더로 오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스크립트라는 폴더 안에 mysvg test인데 뭐 여기 오셔도 되고요. 뭐 여기 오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오실 거면 그래서 dir, 아, 여기는 지금 아래쪽에 터미널이라는 창입니다. 터미널이라는 창이 열리지 않으면 메뉴에 터미널 가서 new terminal이라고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롬프트 상에서 dir이라고 누르면 본인이 지금 작업하는 디렉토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디렉토리가 나와요. 저는 지금 어, mysvg svg test 원이라는 폴더 있으니까 cd my svg test 원이라고 해서 그 폴더로 오시면 돼요. cls 하시면 터미널이 깨끗해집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그 localhost라는 걸 쓰려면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python 띄우고 마이너스 m 띄우고 http server 띄우고 팔천 이라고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명령을 입력하고 나서 이렇게 서버 서빙 에이치티티피라는 메시지가 나오지 않으면 어, 여러분 지금 쓰시는 컴퓨터에 파이썬 인터프리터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게 나오면 음, 구글에 가셔서 VS Code 파이썬 설치라는 키워드를 검색해 보시면 어, 이렇게 나옵니다. 요 유알엘은 영상 하단에 놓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왼쪽에 있는 extension에서 설치를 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터미널에서 프롬프트가 깜빡이고 있단 말은 본인이 지금 쓰고 있는 컴퓨터에 어, 웹 서버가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한 용도로 쓰, 웹 서버를 쓰는 방법이 python m 어, 마이너스 요 명령어인데요. 그 명령을 치고 나면 여러분의 웹 브라우저에서 localhost라고 쓰시면 됩니다. localhost 팔천이라고 쓰시면 돼요. 왜 localhost 팔천이라고 쓰냐면 여러분이 서버를 돌리실 때 팔천이라는 포트를 쓰겠다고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python 마이너스 m http server 띄우고 팔천 쓰시면 localhost 콜론 팔천이라고 하면 방금 전에 그 서버를 운영한, 서버를 작동한 폴더 안에 내용물이 웹 브라우저에서 보이는 겁니다. 거기서 path 점 에이치티엠엘, HTML 파일을 클릭하시면 본인이 만든 그 일러 파일이 보여요. 동작도 하죠? 예, go to Google 하면 다른 웹사이트로도 올라가, 옮겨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기능을 localhost 기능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localhost죠. 본인의 피씨에서 간편하게 테스트용 서버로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어, 근데 사실 여러분이 일러로 파일을 만들고 interactive한 어떤 결과물을 만들고 한 이유는 어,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함이죠. 그러려면 localhost로는 보여주지 못합니다. localhost라는 것은 자신의 피씨에 있는 것을 그냥 불러보는 거라서 그러려면 이제 웹 서버를 에, 찾아야 되죠. 깃헙 닷컴, 깃헙이라는 사이트는 뭐 소스 코드나 여러 가지 어, 파일들을 공유하는 사이트이지만 간단한 웹 호스팅도 됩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어, client side와 server side를 봤을 때 client side에서 돌아가는 어떤 웹 컨텐츠는 어, GitHub에서 호스팅이 가능해요. Server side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차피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만 쓸 거라서, 그죠? 우리는 GitHub에서 웹 호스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하실 일은 github 닷 com 접속하시고요. 아이디를 만드시면 됩니다. 이제 저는 아이디를 만들었으니까 음, 로그인을 하죠. 로그인을 하게 되면 어, GitHub 사이트는 무조건 초록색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에, repository라고 하는데요. 어, 하나의 폴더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의 저장소죠. 그럼 new라고 클릭하시고요. 음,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이 일러로 만든 파일을 실제 GitHub이라는 웹서버에 호스팅하는 과정입니다. 그렇게 하고 나면 처음에 제가 만들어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URL 주소를 부여받을 수 있어요. github 닷 com, 뭐, 아니, 이 유알엘은 아니네요. 음, 이렇게 URL 주소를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정기축 github 닷 com 이렇게 이렇게 부여받을 수 있으니까 이 유알엘로 누구든지 접속을 하면 본인이 일러로 만든 파일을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은 그 과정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음, 새로운 repository를 만들겠다고 했죠. 그럼 쭉 내려오시고요. Repository 이름만 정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새로 만들 거니까 일러스트레이터 일러스트레이터 투라고 짓겠습니다. 그래서 checkbox가 녹색으로 나오면 가능한 거니까요. 밑에 있는 description은 간단한 설명을 주시면 됩니다. 뭐 안 쓰셔도 되지만 일러스트레이터 웹 프로그래밍 테스트입니다 라고 하고요. 밑에 public은 꼭 public으로 두셔야 됩니다. 당연히 웹에 올릴 거니까 public하게 설정을 해 둬야지 다른 사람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뭐 버튼을 클릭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readme 파일, 즉 어, 본인이 만든 그 웹사이트에 처음 왔을 때 사용자가 보게 되는 파일, 뭐 추가해 보죠. 뭐 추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녹색 버튼 클릭하시면 됩니다. Create repository. 그러면 이제 하나의 폴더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 폴더 안에 이렇게 readme가 있죠. 방금 아까 readme 했던 건데 요 오른쪽에 있는 펜을 클릭하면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해야 되는 일이 내 피씨에 있는 HTML 파일과 SVG 파일을 업로드하는 겁니다. 그래서 add file 눌러서요. Upload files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choose your file이라고 어, 클릭이 나오네요. 어, 링크가. 그럼 클릭하시면 본인이 만든 에이치티엠엘과 SVG 파일, 어, AI 파일도 업로드 해도 되겠지만 두 개만 있으시면 됩니다. 에이치티엠엘과 SVG 두 개의 파일을 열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밑에 스크롤바가 나오면서 두 개의 파일이 업로드 된 게 확인되죠. 그리고 Git, Git, GitHub에서는 commit이라는 게 있습니다. 뭔가 업로드하는 과정 중에서 변화가 생기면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일 번입니다. 뭐 이렇게 어떤 어, 기록을 남기는 겁니다. 뭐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건드리실 필요 없이 녹색 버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업로드가 되고요. 업로드가 다 완료되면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눌러보시면 SVG 파일을 눌러보시면 당연히 에스브이지는 벡터라서 이렇게 웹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러스트레이터 다시 상에 와서 path 닷 에이치티엠엘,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클릭하면 소스 코드가 쭉 보이죠? 예, 쭉 보입니다. 쭉 보이면 이제 마지막 한 과정이 남았습니다. 이제 업로드는 다 되었는데 마지막 세팅이 남았어요. 그래서 상단에 보시면 settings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settings를 누르시면 음, 나머지는 보실 필요 없습니다. 쭉 내려오시고요. 어디까지 내려오시냐 하면 GitHub Page라는 겁니다. 이 GitHub Page라는 기능이 GitHub에서 제공해주는 웹 호스팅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클라이언트 단만 호스팅 되긴 하지만 하여튼 웹 호스팅 기능이고요. 여기서 밑에 소스를 none을 클릭하셔서 메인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나머지는 건드리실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메인만 하시고요. 바로 옆에 있는 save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save 버튼을 누르면 다시 화면 리셋 되면서 아까 갔던 위치로 가면 유알엘이 하나 나옵니다. 이제 웹 호스팅이 다 끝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유알엘을 클릭하시는데 URL 주소를 보시면 일러스트레 본인이 아까 만들어뒀던 repository까지만 나오죠. 그 repository 안에 아까 path 닷 에이치티엠엘 파일이었죠. 그래서 파일 이름까지 여러분이 슬래시해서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엔터키를 치시면 본인이 만든 일러 파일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자바스크립트로 했던 기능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클릭하면요, 밑에 초록색 버튼이 나오고 리셋을 클릭하면 리셋 되고요. 계속 돌아가면서 Go to console이라는 것을 누르면 이제 구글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음, 아까 보시면 이렇게 클릭할 수 있는 곳에 올라가면 손가락으로 바뀌죠. 요 손가락으로 바뀌는 기능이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요 스타일이라는 기능입니다. 사실 이게 씨에스에스라는 기능인데 요 기능에 의해서 손가락으로 변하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설명 안 드렸던 것 같은데 그 아까 밑에 있는 구글 주소를 누르면 요 구글로 넘어가라는 것들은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원하는 유알엘 여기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자바스크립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배우셔야겠지만 어, 뭐, 자, 모르는 기능이 있다 그러면 구글에 들어가셔서 자바스크립트 URL 링크 하면 도움말이 쭉 나옵니다. 조금씩만 찾아보시면 어, 하나하나씩 그때그때 필요한 것을 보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뭐 어떠셨나요? 어, 이제 정리를 하면 어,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파일을 어, 에이아이 파일을 만들고 어떤 interaction을 갈 그 계획에 따라서 layer를 나누시고 처음에 보여야 되는 layer만 남겨둔 상태에서 그놈을 save as해서 SVG 파일로 저장을 하고.
그 에스비지 파일을 에이치티엠엘에서 운용할 수 있게 기능을 자바스크립트로 어, 연결해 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에스비지 파일과 에이치티엠엘 파일이 동일한 폴더에 있는 거고요. 그 놈을 이제 웹 호스팅 하면 되겠죠. 그리고 웹 호스팅은 localhost, local hosting과 GitHub에서의 호스팅 두 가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제가 그 GitHub에 호스팅하는 그 소스 코드는 상단에 주소가 있습니다. 이것도 영상 하단에 둘 거고요. 보시면 에이아이 파일과 에이치티엠엘 파일, 에스비지 파일이 있습니다. 각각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여기 초록색 버튼을 누르셔서 GitHub을 쓰시는 분은 요 GitHub에 관련된 메뉴를 누르시면 되고요. 아니면 download zip 하셔서 압축 파일을 푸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저는 일러스트레이터에 관련된 프로그래밍 관련 파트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 영상을 멋지게 만들려면 일러스트레이터 파일도 멋지게 만들어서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일러스트레이터를 잘 쓰지 못해서 못 만들고 있습니다. 혹시 저랑 일러스트레이터와 자바스크립트 협업을 하시고 싶으신 분은 연락을 주시면 서로 협업해서 멋진 컨텐츠를 만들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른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